겨울에 디게잘 넘겨야 돼. 오래 잘 넘겨야 돼. 잘 넘겨야 돼. 뭐 앞에서 막 이렇게 박수 치는 사람이 보이고 뭐 한화 하는 하는데 뒤에 뭐 돌멩이 같은 거 이렇게 쌓아줬 있어. 겨울에 조심해야 돼. 자기 자리가 실축될 일이 있다. 디게 노력한다고 노력하는데 어그 노력이 조금 헛 노력? 막 이런 거 있어. 어, 노력을 하면 진짜 노력을 해야지. 짬 노력을 하면안 되지. 그게 노력이냐? 노련이지? 어, 이번 내려올 수도 있다는 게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내려올 수도 있다는 말씀이세요? 끌어내려야 하는 힘이 강해 자석의 힘 그게 한번 발동하면 은 인기는 끝까지 못 죽는다는 소리 안녕하세요 월화신당의 월화예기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제일 마음에 드는 영상이 있어요. 아, 다라다라 아 바이든다라 다라. 어 찍이 예쁘게 나왔어. 아 그래요? 어. 마음에 드세요? 어 <laughs> 그거 말고요 그냥 내용적이나 뭐 이런 거. 뭐. 기억에 꽂힌 뭐요? 영상은 있지. 뭐요? 막 분노했던 영상. 저번에 아... 찍었던 아... 영상. 응. 그래서 제가 응. 분노할 수도 있는데 뭐 그런 응. 분 한번 가져와봤어요. 아이, 짜증나. 되게 짜증나. 지금 내가 보면은 척적박사라 그래. 척척박사 이쁜 척? 용감한 척? 있는 척? 없는 척? 막 그래. 짜증나. 아, 머리 똑똑한 척이야. 어, 척척박사라 그래. 아, 진짜, 동자가. 그래. 성격은요? 어. 성격 이상해. 되게 알 수가 없어. 이상한 사람이야. 이분. 유명한 사람이거든요. TV에 나오는 사람인데. 근데 PD 삼촌나짜증나왜요 아니 내가 지금 느낌이 여기서 막구억질나막 막 이렇게 막막 막 올라올 것 같아. 막 분에 울분 뭐 이런 게 조금 있어. 울분의 소리가 들린다? 뭐 이런 게 조금 있어. 이분이 TV에 나오는 분인데 응. TV에 나오는 모습이 진실성이 쪽쪽 보게 되니까 내가 말했잖아. 족족하게. 있는 쪽. 어? 가진 쪽, 배운 쪽, 똑똑한 쪽, 이쁜 쪽다 한다고. 아. 지문할 가치가 없어, 이건 진짜. 나 보기 싫어. 이분 그러면 올해는 어떨까요? 올해, 올해 되게 잘 넘겨야 돼. 올해 잘 넘겨야 돼. 이 사람 되게 뭐 앞에서 막 이렇게 박수 치는 사람이 보이고 뭐 한화하는데 하는 뒤에 뭐 돌멩이 같은 거 이렇게 쌓아져 있어. 그래서 조금 올해 겨울에 조심해야 돼. 내년 초 겨울까지. 조심해야 되는 게 뭐... 자기 자리가 실축될 일이 있다. 되게 노력한다고 노력하는데 어그 노력이 조금 헛노력 막 이런 거 있어 어 노력을 하면 진짜 노력을 해야지 짬 노력을 하면안 되지 그게 노력이냐 노련이지 어, 이성적인 면은 좀 어때요 이성적인 면이 어. 사람은 자기보다 조금 그래. 약한 사람 조금 자기를 잘 맞춰주는 사람 네. 그 있잖아 그 마님이 뭐막 모순부리듯이 <laughs> 막 이런 사람 만나야 돼아 뭐, 진짜 되게 뭐애정도 없어 없어요 응. <laughs> <laughs> 음. 그러면은 그런 사람을 만난 거예요 지금 어, 만난 그런 사람이 옆에 있다게 부려. 근데, 이성이면은 그냥 남자, 여자, 뭐, 동성, 이성을 따지는 거잖아. 그랬을 때 조금, 다른 면의 이성도 조금, 음, 있어. 뭐 양쪽에 그, 뭐, 보좌를 하는? 뭐, 모순처럼 부리는? 그런 남자들이 있다, 이렇게 보여. 만약에 내가 봐봐, 이거 사주를 보잖아. 근데, 이 사람은, 나는 사주 보는 사람, 이 사람은 사주 하는 사람이야. 막 부추겨 채우고, 막 이런 사람이야. 이게, 이게 조금 이상해. 자기가, 자기가 찾아서 이렇게 내네 숟가락도 또 먹고 해야 되는데, 아니야. 이분 그냥 빨리 알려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짜증나. <laughs> 알고 싶지 않아. <laughs> 아, 그래도 알려드릴게요. <laughs> 이분 그, 김건희씨에요 현 상황에서 특검이 필요하다고 이제 음. 사람들이 계속 푸시를 넣고 있어요. 음. 앞으로는요? 겨울에 찬바람 불때 조심해야 된다고 자리가 위축될 이렇게 내려올 일이 있다. 그 앞으로도 이런 의혹들이 계속 나올 까같 있어, 있어. 그나무에그 밥이라 이 소리가 나와. 근데 이 사람은 자기가 피요 하면 부모, 영지도 다 끊을 사람이야. 피도 눈물도 없어. 신랑이 만약에 자기가 그 관계 없으면 이 사람은 그냥 자기 혼자 살 사람이야. 진짜 국모가 됐으면 국민의 엄마가 돼야지, 어? 자기 권력의 엄마가 돼서는 안 되지. 이분 내려올 수도 있다는 게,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내려올 수도 있다는 말씀이세요? 응, 인기 못 채울 것 같아. 윤석열 대통령 하는 것도 있지만, 이분 때문에도 크고, 그리고 주변에서 끌어내려는 하는 힘이 강해. 자석의 힘. 그게 한번 발동하면은, 인기는 끝까지 못 채운다는 소리가 나와. 그래서 보면은, 되게 조금, 어, 진지하게 좀 들여다보세요. 어, 당신들이 이렇게 올려세웠을 때는 그 국민들의 마음을 좀 들여다보고 내 마음, 내 치장거리, 내 옷, 내 어, 금붙이 이런 거 보지 말고 현실 을좀 봤으면 좋겠어요. 진짜 짜증 나. 그전 대통령하고 궁합은 어때요? 러 궁합은 그냥 도친개 찐이야. 네 잘랐네, 내가 잘랐네. 뭐 이게 없고 그냥 도친개 찐이야. <목소리>